오늘은 제육 강의 글자를 배우겠습니다. 어, 제육 강에서는 앞에 강에서 몸 신자, 아, 몸을 잉태하는 몸에 관해서 배웠기 때문에 이제 아, 엄마의 뱃속에서 태어난 아기의 모습은 어떻게 그렸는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요 아기의 모습을 본뜬 글자는 아들 자자입니다. 자라고 있죠. 아들, 뭐 남자아이만 아들이냐? 아닙니다. 여자도 자라고 부릅니다. 그러니까 모든 아이를 본뜬 글자입니다. 한번 어, 써볼게요. 여기 위에 요렇게, 어, 요렇게 돌아가는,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획을 쓰시고요. 아래로 이렇게 길게, 어, 획을 내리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 획을 이렇게 그으면 됩니다. 순서는. 자, 그러면 글자를 한번 써봤는데요. 여기에서 왜 아이의 모습을 본떴을까 궁금하시죠? 음, 그래서 예전 글자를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는 어떻게 생겼나? 이게 이제 소존의 모양인데요. 소존의 모양은 여러분이 앞에 해서에서 쓴 거랑 방향이 좀 달리 요렇게 해서 내려옵니다. 여기에 어떤 글자들은 여기가 요렇게 붙어 있고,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린 요 글자는 떨어져 있는데 붙어 있는 글자도 있습니다. 이렇게 동그라미가 마치 있고 가운데 이렇게 획을 내린 것 같죠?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획을 올렸습니다. 요 글자가 아이의 모습이라는데 여러분이 아이의 모습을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어, 잘 아는 이제 지인 중에 유치원생 딸내미를 데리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, 그 유치원생 딸내미가 이 그림을 보고 어, 뭐가 생각나느냐 그랬더니 여기 가운데 있는 동그라미에다가 토끼의 모습을 그린 다음에 토끼 유령이 양손에 풀과 당근을 들고 있는 모양이랍니다. 그 제가 이제 이 글자를 유치원생에게 보여주면서, 아, 이게 글자가 온통 검은색이잖아요. 그래서 유령이라고 하는 해석을 하는 걸 보고 무서움을 느끼나 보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. 그런데 귀엽게도 여기는 토끼 머리고 이건 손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역시 예전 사람이 그 봤던 모양하고 크게 다르진 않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이는 처음에 태어나면 머리가 크거든요. 그죠? 머리가 크고 그 다음에 아래 하체가 비례해서 짧습니다. 사분의 일, 육분의 일 이렇게 이제 아이의 그림을 그릴 때는 그렇게 그리기도 하죠. 옛날 그림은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겠습니다. 머리가 크게 그려져 있어요. 이거는 갑골문에서 막 태어난 아기를 그린 그림입니다.
여기에 이렇게 생긴 건 아무래도 머리에 붙어 있으니까 머리카락이겠죠? 머리카락이 많이 붙어 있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렸는데 이거는 머리일 거고, 이렇게 X를 친 모양은 아마 아이가 막 태어나면 두개골이 완전히 붙어 있지 않아서 그게 열려 있는 모양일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아래에 다리의 모양일지 이걸 붙여 놓았는데, 역시 이제 그 유치원생에게 이 그림을 보여주고 뭐가 생각나니? 라고 어, 물었더니 여기 가운데 있는 박스는 네모나서 텔레비전인 것 같고 X를 친 거는 무서운 느낌이 든다. 그래서 공포의 텔레비전이다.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역시 이제 <laughs> 옛날 글자의 이 모양이 어, 무서움을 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색칠을 해보라 그랬더니 예쁘게 또 색칠을 했더라고요. 네, 아, 아이가 보는 이제 상상의 세계가 조금은 남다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은 이제 아들 자자의 모양을 배우셨는데요. 요렇게 머리가 큰 아이의 모양을 본뜬 글자에서 점차 요렇게 아기의 모양, 소전의 모양, 그리고 현재의 이걸 해서 자연까지 왔다. 아, 이거를 오늘 같이 배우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글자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